주민 여러분, 홍사덕이가 먼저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
지금은 내가 아마 조금 뒤지고 있을 겁니다. 정세균 대표가 한 8달 뛴 데 반해서 내가 지금 3주째거든요. 그러나 한명숙 대표하고 이정희 대표가 이끄는 또 가자고 하는 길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이제 시민들이, 주민들이 알기 시작했습니다. 결과는 저한테 아주 좋을 거라고 봅니다.
예.
파문이라 그럴 것도 없었을 텐데 2100건 중에 뭐 1800건이 <laughs> 그전 정부에서 한 거라고. 근데 그걸 숨겨놓고 문제를 삼은 다음에 지금 불 끄느라고 정신들 없더만요, 야권에서. 저는 박근혜 대표가 한 말씀대로 현 정권, 지난 정권에서 있었던 모든 거를 청산하기 위해서 특검에 회부를 하고 총결산을 한 다음에 새 출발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. 저런 일 다시는 못하게, 엄두도 못 내게.
예. 종로 선거에는 어느 정도 민심에 영향을 미칠까요? 이번 일이?
정치 불신이 더 깊어졌습니다. 그전 정권이 세상에서 제일 깨끗한 척하면서도 뭐 1800건인가 그런 사찰을 했다 그러니까 도대체 우리가 누굴 믿어야 되느냐, 그런 분위기입니다.
예, 새누리당에는 별 악영향을 미칠 거라고는 안 보세요?
아니요, 정치권 전반에 대한 불신이 깊어져서 그래서 박근혜 위원장 말씀대로 총결산을 해야 돼요. 청산하기 위해서. 특검에 맡겨가지고.
그 민주당에서는 노무현 정부를 끌어들이는 게 물타기다, 남의 탓이다, <laughs> 이렇게 또 비판을 하고 있잖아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좀 체면 없는 말씀이죠. 좀 체면 없는 말씀이죠. 좀 정직할 필요가 있습니다. 제가 종로구 소형 지프차를 타고 골목골목을 두 바퀴 반을 돌았습니다만 하는 얘기는 딱 두 마디입니다. 깊이 묵상하시고 꼭 투표해 주십시오. 자라는 자녀들을 생각하시면서 꼭 투표해 주십시오. 네.